얼마?
플러스, 아, 그냥 A.
아니, 절대값 A.
절대값 A.
루트 A 세제곱, 루트 A 세제곱은
절대값 A.
절대값
얘는 그냥
아.
4제곱근 루트 A의 4제곱은
절대값 A.
A.
뭐라?
아.
절대값, 뭐 이상하요. 뭐 한 명 절대값 뒤에 메아리 A 이렇게 딱 맞네. 5제곱근 루트 A의 5제곱은 A.
A. A.
6제곱근 루트 A의 6제곱은
절대값 A.
A.
뭐야? 절대값 A, 절대값 A.
절대.
그러니까 여기가 2는 생략되는데 짝수 제곱일 때는 요 A가 음수되든 양수되든 절대값으로 양 만들면 되고, 홀수일 때는 여기가 마이너스 2의 세제곱에도 마이너스 2고 2의 세제곱도 그냥 그대로 나온다. 요거를 갖고서 이제 1번을 풀어야 해. 자, 또 하나 더. 그 다음 뭐야? X 범위는 어떻게 돼? 0.01x1이야. 로그 x의 범위는.
로엑스요.
왜냐면 여기 로그 x 값이 있으니까. 로그 10의 x면 부등호 방향이 안 바뀌어. 자, 봐. 이게 10이니까 10, 100이지.
네.
로그를 취하면 어떻게 돼? 로그 10이면, x면. 얘는 로그 10의 10의 제곱이니까 얼마야? 2지. 얘는 1이잖아. 이 부등호 방향대로 로그를 취했을 때 부등호 안 바뀌어. 언제 안 바뀌냐? 요 값이 1보다 크면은 로그를 취하든 로그를 비끼든 부등호는 안 바뀌어. 근데 봐. 여기 보면은 밑이 얼마인 거? 10분의 1은 어떻게 될까? 여기에 10분의 1이 어떻게 돼? 로그 10의 10, 100, 10분의 1의 100은? 100은 얼마야? 10의 몇 제곱?
제곱.
제곱. 10분의 1에
네, 제곱.
마이너스 2제곱.
아,
마이너스 2가 앞으로 가니까 이게 얼마? 마이너스 2. 여기는 로그 10에 로그 10분의 1에 10은 얘는 10분의 1에 몇 제곱?
마이너스 1.
하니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고 마이너스 2니까 뭐야? 이렇게 될 수는 없다고. 마이너스 1보다 마이너스 2가 더 작으니까 부등호가 바뀌어요. 자, 다시 1번을 위해서는 밑이 1보다 클 때는 그냥 로그 취해도 부등호는 안 바뀐다. 밑이 얼마? 0과 1 사이를 취하면 부등호가 바뀐다. 요거는 요 문제 풀기 위해서는 상식으로 좀 알고 있어야 합니다. 꼭 10이 아니라 2대 돼도 돼요. 5도 돼도 돼요. 1보다 크면 부등호가 안 바뀌고 0과 1 사이면 바뀐다.
그럼 결과적으로 얘는 뭐야? 로그 10의 0.01은 0.01이 100분의 1이잖아.
마이너스 2?
10의 마이너스 2승이니까 마이너스 2. 얘는 말을 해라. 진수가 1이면 그래 0.
0. 아, 0. 하하하하.
그래서 마이너스 2에서 0 사이에요.
터치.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나온다? 절대값으로 나오잖아. 얘는 아니 양이든 음이든 관계없이 로그 x로 나오고요.
네.
얘는 절대값으로 나오니까 는 여기 절대값은 그냥 나와 마이너스 붙여 나와.
절대값. 그냥 나와요.
음수인데.
나와요. 아, 그 마이너스 붙여 나와요.
그래 나와요. 그러면 앞에 마이너스 붙여를 적어야지. 얘는 그대로고 얘는 마이너스 붙여 나와 그냥 나와.
그냥 나와요.
얘 범위는 얘가 양수니까. 그리고 그냥 나오니까 로그 x 더하기 2 하니까 얘가 없어지니까 답은 로그 x 더하기 3이 답이다. 됐나? 자, 일단 확인 상식 루트 a제곱 절대값 a, 세제곱 루트 a제곱 세제곱 a, 4제곱 루트 a의 4제곱 절대값 a다라는 게 나오고, 그 다음에 로그를 밑이 1보다 큰 것 취하면 부등 안 바뀌고 밑이 0. 얼마 0과 1 사이에 있는 거 바꾸면 부등호 바뀌더라. 그럴 때 1번 얘가 마이너스 2에서 0 사이다는 거 확인해. 되고, 내 하나 풀었어요. 2번은 빨리 풀어주세요.
저희가요.
그럼 뭐, 왜 내만 푼다고 생각을 해?
Oh no. 아, 그런 뜻인 줄 알았어요.
<laughs> 아, 근데 같이 수업을 한다는 의미입니다. 일단 한번 문제 한번 접근해 보고 내가 힌트 주고.
어려워.
이거 아마 숙제에 있었을 것 같은데.
음? 이거 근데 왜 이거 안 배우지 않았어요? 안 배웠어요. 저 이중근호 푸는 거 안 배웠는데.
어, 그래?
네.
이중은 너도 아는데.
이중근호를 안 배웠어요.
그럼 너 배우면 되지 뭐.
참, 배워놓고 안 배웠다 그런 거 아니야, 지금?
아, 저는 진짜 배우긴 배웠는데 어떻게 하는지.
자,
근데 저는 저가 뭔지 모르겠어.
근데 이거 3학년 때 나온 거 아니야?
고1 과정 수상해.
난 수상했는데 왜 모르지 저걸.
모르면 이제 해야지. 자, 6 더하기 2 루트 7. 아, 5. 이렇게 돼요. 얘가 루트 속에 또 루트가 있는 건 이중근호. 이거 바깥에 루트가 벗겨지려면 어떻게 하면 돼? 아니, 어떤 거에 제곱이 돼야 되나?
제곱.
그 제곱되는 거는 뭐다? A 더하기 B의 제곱이 있을 거니까 A제곱, B제곱 더하기 2AB가 필요하지.
네.
반드시 2가 있고 AB야. 그럼 여기가 뭐가 돼? 2, 여기가 AB가 돼야 돼.
A
그럼 여기는
1, 2랑 5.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되고 여기가 AB가 돼야 되는 거야. 그래서 곱해서 뭐 되는 거? 5 되는 거와 더해서 3 되는 걸, 6 되는 걸 찾아야 돼. 그럼 1하고 5.
기사 아니야?
곱해서 5 되니까 2AB. 그러면 얘는, 자, 그냥 원리를 설명할게. 6을 루트 5의 제곱, 루트 1의 제곱 더하기 2 루트 5 루트 1로 하면 되나?
네.
2AB니까 1하고 5니까 루트 5 루트 1.
네.
루트 5제곱 이거 하면 6이니까 1제곱. 그러니까 얘가 루트 속이 루트 5 더하기 루트 1의 제곱이니까 루트 5 플러스 루트 1이 되지.
저
이런데 이 과정의 중간 생략 해서 뭐라? 곱해서 5 되고 더해서 6 되는 걸 찾으세요. 찾았고 그 다음에 각각을 루트 씌우세요. 큰 놈을 앞에 적고 작은 걸 뒤에 적어요. 그 다음 여기가 더하기면 더하기, 빼기면 빼기. 이거야, 루트. 어떤 걸까? 하나 만들어야 된대.
7 더하기 2 루트 10.
더하니까 7 더하기 2 루트 12. 얘는 2가 반드시 있어야 돼. 그래 2ab 되니까. 그럼 우리는 할 일은 요 옆에다 루트 빼기 루트를 적으시고 뭐야 돼? 곱해서 12 되고 더해서 7 되는 거.
4, 3.
4, 3인데 큰 거부터 적어. 4, 3.
오호.
그래서 2 빼기 루트 3. 이 되는 이유는 이렇게 해서 빼면 여기 빼기 되니까 큰 거부터 적는 거죠. 자, 됐나? 여러분 이중근호를 옛날에 풀어도 이거 풀 때는 이게 까먹을 거니까 다시 본 거야. 자, 그러면 하나 더. 복습은 이렇게 하는 거지. 자, 루트 2 빼기 루트 3.
이 안에 2가 없잖아, 지금.
네.
2가 있어야 이중근호 풀려. 없으면 아예 2를 만들으라고.
아,
안쪽에서 나올 수 있으면 내는데 못 나오면 끄집어내지 못하면은 2를 곱하고 2로 나누면 되지. 자, 그럼 어떻게 돼? 분모가 루트 2분의 다 했고요. 이제 할 일은 여기가 빼기 되고 원하는 대로 2가 있잖아. 그러면 곱해서 3 되고 더해서 4 되는 거야. 아니, 말해라. 곱해서 3 더해서 4.
3, 4, 3, 1.
3, 1. 그리고 루트 빼기 루트 해놓고 뭐부터 적어?
3, 1.
큰 거부터 적으세요.
네.
예를 들어서 이게 이렇게 돼 있다 해도 이건 어떻게 계산해?
4.
얘가 있더라도 여기 앞에 2가 없으니까 문제가 돼.
빼면 되지 않아요?
그럼 빼면 되겠지. 얼마? 2루트 5로. 근데 얘는 못 빼니까 나누고 곱하고, 얘는 빼니까 요거 일부러 넣었다고 이렇게.
네.
넣는 거는 빼서 2를 반드시 앞에 놔두고 곱해서 이거 더해서 이거. 루트 더하기 루트 혹은 루트 빼기 루트에서 큰 걸 앞에 적는 연습. 오케이?
네.
자, 그러면 이제 2번 이제 풀어야 되겠지.
로그는 너무, 어,
이거는 어려워요.
아, 그러니까 한번 보고. 일단은 2를 끄집어낼 수 있나?
아니요.
나는 끄집어낼 수 있는데.
나 어렵지 않아요.
아, 그러니까 처음이니까 내가 참 고통스러워요. 루트 로그 10a 빼기 루트 4 로그 a. 4제곱은 앞으로 나가잖아.
아, 예.
아, 그러니까 끄집어내지잖아.
그렇네요.
빼기 2 루트, 그러니까 내가 해준다는 거지.
몰랐어요.
그러면 앞에는
로그 10 루트 A.
로그 10a니까
아, 10. 로그 10 A. 로그 A.
로그 10,
1. 어?
아니 로그 10a 여기 밑이 10이 생겼던 거고.
에? 아, 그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해?
아, 아, 아,
로그 10 더하기 로그 a.
아, 아,
로그 A.
그러니까 1 더하기 로그 A.
아,
어,
맞나?
네.
새로 깨달음.
그러면 아까 말했잖아요. 곱해서 이거 되고 더해서 이거 되는 거.
아,
곱해서 이거 되고 더해서 이거 되는 거 있어요?
네.
네.
뭔데?
로그 A랑 1.
1이랑,
그래서 얘는 루트 빼기 루트인데 큰 게 1하고 로그 A 중에 어디가 큰지를 봐야 될 거냐.
네.
네.
지금 봐. A 범위는
1보다 크니까.
1에서 10 사이야. 로그 A 범위는.
네.
얘네 치킨하지 말고 로그 A 범위는
아, 1. 그 1이 더 커요.
A 1에서 10이니까 로그 A는 로그 1에서 로그 10이라고요. 얘가 1이라고. 얘가 0이고. 로그 A는 0에서 1 사이라고. 그럼 당연히 얘와 얘 중에 1이 더 크지. 이게 답이라고.
어, 어렵다.
얘가 1, 1 빼기 로그 A, 1 빼기 루트 로그 A.
머리가 괜찮죠?
자, 어려운 거 인정해. 지금 이게 이중언어가 어려운 게 아니고 로그 이거 계산하는 과정이 좀 어려운 거지. 자, 다시 됐나?
네.
얘가 앞에 4승 하니까 4 나오고 2 로그, 2 루트 로그 A. 로그 10a를 1 더하기 로그 a로 고치면 곱해서 얘 되고 더해서 이거 되는 거 찾자. 찾고 빼기로 하는데 큰 거부터 적자. 누가 큰지 판단하자. 됐나?
네.
그러면 빨리 숙제 펴봐. 있다니까.
숙제.
그게 숙제 중에 이거 말고
오케이. 모르는 문제가 가장 많은. 나 이거 거의 다 모르는데.
야, 나도 그거 그래.
나 이거 진짜 에바야. 봐봐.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 야, 나도 이거 몰라. 야, 똑같네.
나 이것도 모르고, 이것도 모르고, 이거랑 이거랑 이것도 몰라. 아, 이건 알아. 하나, 둘, 나 모르고 다섯 개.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나 다섯 개. 나도 다섯 개.
나 다섯 개랑 한 문제.
예.
여기는 없노, 문제가.
그러게.
이중으로 푸는 문제가 없네.
있어요. 있었던 것
네.
이거 아니야? 아, 이거 아니야. 아니네.
뭔데?
아니에요, 잘못했어요.
이건 이중으로 푸는 게 그냥 로그 계산하는 거야. 자, 일단 이중으로 푸는 거 내가 한번 찾아볼 테니까 일단 여러분 3번 한번 풀어봐.
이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건가?
아, 이거 그때 우리 모른다고 가져갔는데 쌤이 이거 이중근호라면서 니네 안 배웠냐 뭐시라면서
안 풀어도 된다. 안 풀어도 된다.
이제 풀어.
지금요?
뭘 풀어요?
이 문제. 야, 나 시험지 너무 더러워서 그랬다. 진짜 내 거 너무 더러워.
풀자. 어, 됐더라.
기억이 안 나네.
글죠?
아, 이거 2분의 2분의 2분의인가?
아, 2로
이거 풀지 않았어, 이거. 이거 풀지 않았어, 이거만.
응.
그,
이 시험도 있어요.
알아.
그러네.
나, 이거 풀었나? 아니, 이거, 여기 있는 거만 풀었어. 이거만 풀었어. 3이야, 이거.
뭐를 다시 풀지 않고 뭐 3, 2 하고 넘어가는 거 아니지? 이중으로 한번 풀어봐.
그래서 뭐 나왔어?
해결됐나?
너 풀었어.
응. 나 3분의 10 나와.
6분의 19.
아, 그래.
아, 뭐가?
나 3분의 10 나왔는데.
6분의 19.
아, 진짜? 나 3분의 10 나와.
6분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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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9.
얘는 루트 2분의 루트 3 더하기 1, 루트 3 빼기 1. 루트 6이 나오는 것 같은데.
아니, 3분의 12 나오고.
아니, 나 3분의 10. 아, 그래.
자,
나 좀 풀자.
나 그냥 이상하게 정말
응?
자,
아니요.
야야.
네, 안 했는데.
그게 루트 2 플러스 루트 3?
네.
빼기야, 더하기야. 그 다음 루트 2 빼기 루트 3 있더만 더하기야, 빼기야?
더하기. 더하기.
더하기. 얘는 루트 2분의 4 플러스 2 루트 3, 2분의 4 빼기 2 루트 3의 루트는 루트 2분의 루트 2분의 위에는 2ab니까 곱해서 3 더하기 4. 얼마? 루트 3 더하기 루트. 얘는
어디서 틀렸는지 알았어요.
루트 4, 루트 4 빼기 루트
루트 3 빼기 루트 1는 루트 3분의 2, 루트 2분의 2 루트 3. 그러면 루트 6.
어디서 틀렸는지 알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거는 공통으로 묶어냈냐?
네.
그건 해결됐냐, 어떤?
네.
그럼 여기가 계산하다 보면 뭐가 나오겠지. 자, 됐다. 넘어간다. 자, 3번은.
X요.
아, 니들이 푸는 걸 좋아한다니까. 나는 잘 풀어요. 암산도 되고.
그러면 지식을 많이 해주시.
매우 어려운데요.
힌트. 딴 거 아니고, 일단 여기 있잖아, 이거.
네.
요게, 왜 이래?
오.
마오펜.
이놈은
네.
어떻게 하고 싶어?
앞으로 빼고 싶어요.
빼면은, 이게 마이너스를 빼면 여기가, 그렇지, 우리 학원이 뭐지?
플러스 더하기. 더 플러스.
잘 더해라고. 여기 더하기지.
아. 아.
그럼 더하기면 로그끼리 더하기니까
곱해요.
오케이.
그걸 하시라고. 하세요.
네.
매우 어렵네요.
아니, 뭐, 그리고 말.
어려워요.
아, 그러면 그 다음은 엄청 쉬워진다니까.
네?
아,
계산이 어려워요. 오.
없어져.
그렇지, 고맙게 뭐가 없어지지?
어, 우와. 어, 오케이. 다 했어요.
답이 뭔데?
답이요. 조금 이상해.
아니, 뭐 아주 깔끔한데. 숫자인데, 그냥.
깔끔? 에? 나만 이상해.
A 없을 건데.
아, A가 없어져요. 아, 그런가?
아니, 둘이 합차하는 거잖아. 루트 더하기 루트 빼기.
네. 그거
앞제곱 빼기 뒷제곱 하면은.
이거 A로 놔두는 게 아니라 0.01을 대입해야 되는 거죠?
아, 그러니까 A로 놔두고 A에 넣어야지.
넣어야 돼요.
A가 0.01이니까.
근데 밑은
밑은 생략됐잖아요.
10이죠? 그쵸?
그러니까 계산이 딱 나올 건데.
마이너스 4 나오네요.
맞아.
맞아. 요?
맞아요. <laughs> 아니, 여기서 로그 얘가 더하기 되니까 얘들 둘이 곱한 거 아니야?
네.
곱하니까 여기 더하기 있고 빼기 있으니까 앞에 제곱 합차, 앞에 제곱하면 이거고 빼기 뒤에 제곱하면 이거니까 로그 a 제곱이잖아.
합차. 네.
저까지는 했어요.
아, 그럼 2 로그 a잖아. 그 다음 2에다가 a가 뭔데? 0.01이니까 10의 마이너스 2승, 여기 10이니까
마이너스.
미쳤나봐. 이걸 왜 못했어?
얘가 1, 그래서 마이너스 4.